이십구일 이마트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마트는 연 나흘치 내리면서 연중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. 이십구일 종가는 삼천 원 내린 십사만 구천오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주가는 일월 사일에 십오만 천오백 원에 비해 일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. 이마트는 정용진 부회장이 에스엔에스에 공산당이 싫다는 글을 올리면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냉랭해졌습니다. 투자자들은 이마트 최대주주인 정용진 부회장의 게시물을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이마트는 올해 삼 분기에 기타 수익 일조 천칠백이억 원이 발생했습니다. 이마트는 삼 분기 매출액이 육조 삼천백십구억 원, 영업이익이 천팔십육억 원, 당기순이익이 구천삼백칠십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마트 최대주주는 정용진 부회장으로 지분 십팔 점 오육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. 이명희 회장의 지분은 십 점 영 퍼센트입니다. 이마트는 외국인의 비중이 삼십삼 점 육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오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